메이플에서 완벽한 직업을 꼽는다면 상당수의 유저가 렌을 말할 겁니다. 렌은 단순한 딜구조와 압축된 극딜, 강력한 생존력으로 높은 실전딜을 갖고 있는 것과 동시에 난이도까지 쉬운 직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렌을 키운 뒤 다른 직업을 할 때마다 역체감을 느끼는 유저와 렌으로 메이플을 시작한 메린이 유저들을 위해 렌과 유사한 직업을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직업은 일리움입니다. 일리움은 마법사 렌입니다. 일리움은 쉬운 딜구조, 강력한 생존력, 전직업 최강의 실전딜을 갖고 있습니다. 일리움은 영상에서 소개할 직업들 중 유일하게 렌보다 더 추천하는 직업입니다. 일리움의 실전딜이 최강인 이유 첫 번째는 간단한 딜구조 때문입니다. 일리움의 평딜은 자벨린을 쓰다가 롱기누스가 쿨타임이 돌 때마다 쓰면 되는 구조를 갖고 있고 극딜 또한 시퀀스를 쓰고 크리스탈 이그니션을 쓰는 것이 다입니다. 일리움 실전딜이 최강인 이유 두 번째는 훌륭한 util입니다. 일리움은 하늘을 날면서 공격을 하는 스킬인 글로리윙, 파티 전체 무적기, 힐, 텔레포트 등 강력한 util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리움 실전딜이 최강인 이유 세 번째는 높은 체급 때문입니다. 일리움은 RT 챌린지 기준 전직업 2위의 DPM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메르세데스, 칼리 등의 직업이 크게 버프받긴 했으나 그것을 감안해도 일리움의 DPM은 전직업 중 상위권에 속합니다.
일리움이 제 아무리 실전딜 최강이라고 해도 난이도는 렌보다 어렵지 않냐?
일리움의 난이도는 렌과 동급이거나 렌보다 더 쉽습니다. 일리움은 50% 이상의 가동률을 가진 글로리 윙을 이용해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딜을 넣을 수 있는데 일부 보스에서는 보스를 거의 허수아비 취급하면서 평딜 및 극딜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종종 글로리윙을 날파리 모드라고 부르는 분들이 있는데 글로리윙은 성능을 본다면 날파리가 아닌 봄바르딜로 코르코딜로입니다. 일리움의 강한 util 스킬은 더 있습니다. 일리움은 120초 쿨타임 6.5초 파티 전체 무적 스킬을 보유 중이며 그 외 개인 무적도 갖고 있고 힐 스킬도 갖고 있습니다.
일리움 사냥은 어떤가요?
일리움의 자체 사냥 성능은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일리움은 원조 제자리 사냥 직업인 만큼 솔 야누스 없이 자체적으로 제자리 사냥이 가능합니다. 제자리 사냥은 제자리에서만 스킬을 써서 사냥을 한다는 뜻으로 피로도가 극한으로 적기 때문에 메이플에서 가장 좋은 방식의 사냥입니다. 저는 일리움을 직접 해본 적은 없으나 일리움 1위 장인분이신 리움님과 합방을 한 적 있습니다. 그때 일리움이 정말 좋은 직업이라고 느꼈는데 다른 직업이었다면 평딜은 커녕 패턴 피하는 것도 바쁜 노멀 카링 2phase에서 글로리윙을 이용해 평딜을 쉬지 않고 넣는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직업은 보호마스터입니다. 보호마스터는 전 직업 중 가장 간단한 딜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보호마스터의 극딜 딜 사이클은 시퀀스를 쓰고 폭풍의시 쓰기, 평딜 딜 사이클은 폭풍의시 쓰기입니다. 물론 설치기인 에로우 플래터를 설치해줘야 하긴 하나 그것을 고려해도 보호마스터의 딜구조는 보스를 할 때 지루함이 느껴질 정도로 쉽습니다. 또한 보호마스터의 주력기인 폭풍의시는 렌과 마찬가지로 속삭이입니다.
속삭이는 delay가 전혀 없어서 막힘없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생존과 실전딜 두 부분에서 전부 강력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보호마스터는 간단한 딜 사이클과 전직업 평균 이상의 DPM, 쉬운 난이도로 렌에게도 크게 밀리지 않는 실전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호마스터의 생존력은 굉장히 강합니다. 보호마스터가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한 피흡 스킬인 흡혈화살은 하드스우에서 거의 모든 패턴을 맞아가며 딜에도 체력 유지가 가능할 정도로 강한 피흡을 갖고 있습니다. 죽는다고 하더라도 실루엣 미라주가 대신 까이기 때문에 보호마스터는 검밑솔 구간의 보스들에서 엄청나게 강력한 생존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보호마스터라고 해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보호마스터는 무적기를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 아무리 강력한 흡혈을 갖고 있더라도 무적기가 없기 때문에 검밑솔 구간 이후의 보스들, 특히 검은 마법사 3phase에서는 오히려 타 직업보다 어려운 난이도를 갖고 있으며 그 이외에 무적기가 꼭 필요한 상황에서 무적기가 없기 때문에 죽는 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렌과 보호마스터를 비교했을 때 무적기가 있는 렌이 난이도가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보호마스터 사냥은 어떤가요?
보호마스터는 일리움과 마찬가지로 솔 야누스 없이 제자리 사냥이 가능합니다. 저는 유니온 챔피언으로 나이트워커와 보호마스터를 직접 키우고 있습니다. 종종 보호마스터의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 보스전이 지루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보호마스터를 키우지 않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보호마스터로 검밑솔을 할 때 유튜브를 보면서 합니다. 딜 사이클은 폭풍의시만 넣으면 되고 흡혈화살과 실루엣 미라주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죽는 상황이 잘 안 생기고 뇌빼기를 해도 평딜이 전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트워커로 검밑솔을 할 때는 유튜브를 볼 수 없습니다. 나이트워커는 보호마스터보다 신경 써줘야 하는 스킬이 더 많고 생존력이 보호마스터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경 써줘야 하는 스킬이 많은 나이트워커, 폭풍의시만 사용하면 되는 보호마스터 중 어떤 직업이 보스돌이를 할 때 더 재밌을까요? 전 보호마스터가 훨씬 더 재밌습니다. 제 아무리 나이트워커가 사용할 스킬이 많다고 해도 처음이나 재밌는 거고 결국 보스를 매주 돌다 보면 딜구조가 간단하든 복잡하든 결국 보스가 지루해집니다. 나이트워커로 집중해서 어렵게 보스 잡는 것보다 유튜브 보면서 보호마스터로 보스 잡는 것이 보스 클리어 타임이 더 빠르기 때문에 나이트워커로 보스를 돌 때마다 현타가 옵니다. 본 캐릭터는 어려운 난이도를 갖고 있는 대신 체급이 강한 직업이 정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캐릭터는 아닙니다. 유튜브 보면서 보스를 잡는 것이 가능할 정도로 쉬운 직업이 최고입니다. 난이도가 쉬우면서도 DPM이 무난한 보호마스터를 하이퍼버닝 직업으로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직업은 바이퍼입니다. 바이퍼는 렌과 마찬가지로 쉬운 딜 구조, 압축된 극딜, 좋은 실전딜을 갖고 있습니다. 바이퍼의 실전딜이 좋은 이유는 서펜트 스크류와 간단한 딜 구조, 압축된 극딜, 중상위권의 DPM 때문입니다. 서펜트 스크류는 사용하면 바이퍼 주변에 용이 돌아가는 on/off 스킬입니다.
서펜트 스크류는 바이퍼의 본체라고 불릴 정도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물론 평딜을 직접 안 넣어도 서펜트 스크류가 보스에게 대신 딜을 넣어주기 때문에 평딜을 잘 못하더라도 스크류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바이퍼의 평딜 구조는 매우 간단하며 스크류를 켜고 First Enrage만 쓰는 것이 다입니다. 또한 렌과 마찬가지로 극딜 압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극딜을 보스에게 온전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바이퍼는 Advanced Dash, Furious Charge 등 강력한 이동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기동성이 매우 훌륭하고 그 때문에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바이퍼의 단점은 무적기가 중극딜밖에 없는 것이 있습니다. 중극딜을 생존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큰 딜 손실이기 때문에 사실상 극딜기가 없는 직업이라고 보면 되며 무적기가 중요한 일부 보스에서는 난이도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는 바이퍼로 직접 지닐라를 잡아본 적 있습니다. 바이퍼는 쉬운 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딜 사이클에 적응되는 것은 렌급으로 쉬우며 검밑솔 구간에서는 바이퍼가 렌에게 비빌 수 있습니다. 바이퍼, 정말 쉽고 강한 국밥 직업입니다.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할 직업은 렌입니다. 영상에서 렌과 비슷한 직업을 소개한다고 했는데 렌을 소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렌은 1분 중극딜이 없습니다. 그 때문에 중극딜이 밀려서 손해를 볼 일이 없습니다. 또한 극딜의 안정성 또한 매우 강력한데 극딜이 압축되어 있는 것은 물론 키다운 스킬로 취급되기 때문에 극딜을 사용할 때 상태 이상 내성과 댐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평딜 또한 속삭이이며 설치기는 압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만 된다면 누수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무적기, 텔레포트, 피흡, 사실상 3단 점프 스킬 등 좋은 직업이 갖고 있는 유틸류 스킬을 전부 들고 있기 때문에 보스에서의 실전딜 또한 강력합니다. 성능 이외에도 오리진 스킬, Ascent 스킬을 쓸 때마다 렌의 아름다운 일러스트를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저는 렌으로 챌린저스 월드를 하며 단점을 전혀 찾을 수 없는 직업이라고 느꼈습니다. 렌 육성을 하이퍼버닝을 받자마자 시작하면 강력한 렌 전용 육성 보상을 받아서 하드스우도리로 키울 수 있습니다. 렌을 하이퍼버닝 직업으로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하이퍼버닝으로 추천한 직업은 일리움, 렌, 보호마스터, 바이퍼입니다. 이 중에서 하이퍼버닝으로 가장 추천하는 직업은 일리움이며 일리움은 렌과 비교했을 때 구조가 더 좋으면서 실전딜까지 우위인 직업입니다. 좋은 직업을 골랐다가 너프당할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몇몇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메이플은 너프보다는 상향 평준화 패치가 주로 진행되며 그 때문에 한번 좋았던 직업이 완전히 나락을 가는 상황은 잘 생기지 않습니다. 메이플의 밸런스 패치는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직업 선택 가이드 할 때마다 말하는 건데 좋은 직업이 더 버프받을 수도 있고 안 좋은 직업이 더 너프될 수도 있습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보마로 유튜브를 보면서 보스를 잡는 것이 나워로 보스 집중해서 똥꼬쇼로 잡는 것보다 더 강하다고 설명했는데 그럼에도 보마는 최종댐 5퍼 버프 받았고 나워는 최종댐 0퍼 버프 됐습니다. 영상에서는 부캐릭터로 보스돌이를 하는 상황을 가정했지만 부캐릭터로 보스돌이 안하고 유니온 250작을 하고 싶다면 무조건 메르세데스가 최우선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스킬 쿨 타임 감소 유니온 효과를 갖고 있으며 메르 250레벨을 달성하면 보스에서 10극딜이 아닌 11극딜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직업 선택 관련 질문 있다면 댓글로 해주세요. 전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당신의 여자친구는 익스트림 빅풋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